이렇게 통합적으로 우리 의학을 이야기할 때 전인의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인의학. 통증혁명이라는 책에 보면 존 사는가? 거기 책에 전인의학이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TMS. 이따가 따주기 할 때 하겠지만 tension myositis syndrome이라 해서 통증, 긴장성 통증 증후군 이러죠. 통증혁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죠. 거기에 전인의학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현대의학의 어떤 맹점을 전인의학은 정신과 육체를 통합하는 그러한 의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대의학에서 많이 간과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동양의학의 따주기고, 이 의학을 논할 때 따주기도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죠. 사람. 그러면은 사람도 동물입니다. 생각하는 동물이죠. 그러면은 의학을 분류할 때 최초로 먼저 육종학부터 합니다. 육종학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생명한테 해당되는 거죠. 동물. 그래서 첫 번째로 육종, 번식, 양육, 위생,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훈련, 뭐 여기는 경영이라고 그러죠. 원래는 가공, 동물학에 나오는 겁니다. 동물학에. 동물학의 육종학이죠. 그래서 먼저 개체검정, 혈통, 능력검정, 뭐 종마가 됐든 뭐 이렇게 소가 됐든 닭이 됐든 여기 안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사람도 마찬가지죠. 다만 나머지 동물들은 수의학에 해당되는 겁니다. 여기만 의학이죠.
그래서 먼저 대체적으로 지금 사람도 그렇지 않나요? 뭐 집안이 어떠냐, 뭐 학력은 어떠냐, 신원서판. 보통 남자는 신원서판으로 가는다고 그러죠. 개체검정, 혈통검정, 능력검정. 이것을 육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번식시키고 양육하고 위생, 이건 동물학적인데 우리는 보건에 해당되죠. 보건. 보건에서 우리 사람, 그리고 의학. 의학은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으로 나누어지고, 동양의학 중에서도 지금 한약, 우리는 여기 침 부분에서도 오늘 우리는 따주기를 할 것입니다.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전문적인 것이 아니고, 여기 뭐 수지침, 평형침, 나가노침, 동시침, 사암침, 정경침, 사암침 뭐 이런 것도 12정경침. 우리 보통 뭐 무슨 침 공부합니까? 그러면 뭐 전통침, 채침 뭐 이러는데, 정식 명칭은 12정경침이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안에 이제 뭐 수지침, 수지침은 또 다른 거죠. 여기 안에 사암 오행침, 일본에서는 사암 그냥 오행침으로 이렇게 있고, 우리는 이제 사암도인, 오행을 이용한 침, 여기 안에 12정경침 안에 있는 거죠. 그 중에서도 이따가 뭐 12정혈이라든지 이 따주는 기본적인 모든 것은 12정경 경락 침 안에 간단한 것만 사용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을 공부하게 되는데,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정의를 잡아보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생겼나요? 최초의 사람이 어떻게 생겼다?
기대다는
네? 어떻게?
네 발로 기어다니는.
예, 아니 이제 처음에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가? 최초에.
경주하고 남자하고 사람을 생겼죠.
그건 그렇죠. <laughs> 최초의 사람이 이 지구상에 어떻게 생겼는지.
예수가 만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laughs> 우리가 사람을 공부하니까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우리가 한번 알고 가야죠. 예. 신창조설입니다. 이게 하느님이 만들었다 이러면 또 불교 쪽은 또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조물주가 만들었다. 조물주. 중립을 지켜서 중화. 중요하잖아요.
중도를 잘 지켜야죠. 예. 중화. 원래 이게 중용에 나온 말이죠. 예, 이거는. 중용은 얘기에서 나온 거니까 약 춘추전국 시대 이야기니까 이거 뭐 굉장히 오래된 겁니다. 예. 중도. 그래서 신창조, 신이 만들었다. 누구도 이걸 부인할 수 없답니다. 그리고 또
자연
진화론.
예?
진화론.
진화론, 토마스 다윈, 예, 진화론. 예. 좋습니다. 진화론. 뭐 치타, 원숭이, 이 영장류를 얘기하는 거죠. 예? 진화론은 영장류에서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영장류가 어떤 건가요?
원숭이,
아, 그렇죠. 원숭이.
침팬지,
예, 원숭이, 침팬지, 또 고릴라. 이 특징이 뭔가요?
네 발 달렸잖아.
<laughs> 네 발 달린, 뭐 네 발 달린 건 많이 있는데.
아, 손을 움직일 수 있는 거, 앞 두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거.
어우, 좋습니다.
예.
네, 직립보행.
아, 지금
영장류의 특징이 직립보행입니다. 우리 두 발로 걷잖아요. 그 다음에
도구를 사용한다.
도구를 사용한다. 네, 맞습니다. 영장류의 특징이 도구를 사용한다. 그리고 하나 더.
움켜쥘 수 있다.
웃는다. 예.
움켜질 수 있다.
머리를 쓴다. 아니, 머리를 쓴다는 뭐.
개도 생각하던데. 뭐 이렇게 탁 치면 탁 튀어가던데. <laughs> 영장류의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물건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
유일하게 영장류만 웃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이게 이 동양 이쪽에 장상학할 때 장부마다 상징 동물이 있죠. 예를 들어 폐하면은 소, 담낭하면 호랑이, 뭐 이렇게 신장하면 쥐. 그래서 제가 집이 오랫동안 장안동 답십리에 살아서 애들 어릴 때 어린이대공원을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 어린이대공원 가서 동물들 이렇게 스크래치도 해보고. 근데 원숭이 있는 데 갔더니 원숭이가 진짜 웃더라고요. 하고 웃어요. 다른 동물은 안 웃습니다. 예, 웃는 것이 영장류의 또 특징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 뭐 SNS 보면 개도 웃고 뭐 돼지도 이렇게 웃는 거는 더 비싸다고 그러던데, 웃는 건지 뭐 괴로워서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저하고 관련된 가 있습니다. 얼굴에 털이 없다. 저 빼고. 이게 제가 <laughs> 얼굴에 털이 없다. 영장류 특징입니다. 예.
영장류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직립보행을 한다. 그 다음에 도구를 사용한다. 뭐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새도 도구를 사용하더라고요. 막대기를 해서 이렇게 뭐 개미 구멍을 이렇게 해서. 예. 그 다음에 얼굴에 털이 없다. 요게 영장류의 특징이랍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진화론 이렇게 영장류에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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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사람이 됐다. 이렇게 생겼답니다. 사람이. 또 사람이 또 어떻게 생겼나요? 예, 자연발생설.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이 뭐 단세포에서 이렇게 진화해서 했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이 수많은 것들이 어떻게 뭐 그거는 언노운한 거죠. 그렇지만 소, 개, 돼지 이렇게 하다가 사람도 어느 순간에 탁 생겼다 하는 것이 세계 이거 시험에 났던 문제라고 그럽니다. 사람이 어떻게 생겼느냐. 근데 요 세 가지가 정답이었답니다. 네? 사람이. 그렇지만 최근에 하나 더 있죠.
외계
외계.
외계에서 왔다.
외계에서 왔다. 이거 많이 듣던 것 같은데 우리가. 외계에서 왔다. 맞나요? 예, 이거 성유설이라고 합니다. 성유설. 뭐 비슷하게 번개쳐서 단백질이 형성돼서 생명이 최초에 생겼다. 근데 성유설은 조금 더 다른 우주의 다른 어떤 세계에서 이렇게 탁 사람이 왔다. 그런 책 가끔 보죠. 예, 그게 이제 성유설이고, 예. 이것도
어차피 오더라도 그때 어떻게 생겼냐, 어떻게 처음에 생생을 했냐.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신창소설 조물주가 만들었다. 이것도 요즘 보면 알 수가 없어요. 예. 이것도 조금 그러니까 그걸 포함한 생명이 최초에 어떻게 생겼느냐를 포함한, 그래서 실제 그 실험해서 그 증명.